이십 절인데 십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 절로 개인 성경책으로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오늘 주제는 희생의 길, 나를 비우고 이웃을 채우는 길. 한번 따라해볼까요? 나를 비우고 이웃을 채우는 길. 예, 주제로 함께 묵상합니다. 자, 오늘 본문 여러분 예수님과 제자들의 최후의 만찬으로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자, 최후의 만찬하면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사진이죠. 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입니다. 자, 식탁 중앙에 이렇게 예수님이 계시고 그 제자들이 양옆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어, 이제 애찬을 누리는 모습이죠. 아, 근데 여러분 사실은요, 이 그림은 되게 서양화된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렇게 식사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서서 있는 것이 아니라, 네, 어떻게 돼 있을까요? 예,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앉아요? 비스듬히. 예, 이렇게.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비스듬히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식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그림은 사실 이 그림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되게 고정화되어 있죠, 우리 개념도. 그러니까 훨씬 더 편안하고 일상적인 식사 자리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보통 왜 이렇게 식사할 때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서 편안하게 먹냐면 이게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성찬식 하면 되게 이렇게 좀 이렇게 격식화되어 있잖아요. 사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나누신 건요, 그냥 식사였어요. 네, 그냥 일상적인 식사. 특별히 유월절 때 유대인들이 가장 큰 축, 축제, 명절에 해당하는 유월절, 우리로 치자면은 추석, 설날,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먹는 그 시간, 명절 음식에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비스듬히 앉아서 먹는 전통이 발달된 이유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는 더 이상 종이 아니다. 어, 자유자다.
그러니까 종은 불편하게 식사해야 되잖아요, 항상 자리에서. 근데 우리는 이제 애굽에서 구원받았다. 우리는 자유자다. 그 주인으로서의, 자유자로서의 식사 자세가 뭐예요? 편안하게 비스듬히. 예. 그래서 우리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은 나를 푸른 초정에 누이시며 라고 하잖아요. 원수들 앞에서 상을 베푸시니이다. 아멘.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목자께서 우리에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고난 받기 전에, 뭐라 나와 있었어요, 여러분? 십오 절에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아, 이 말씀이 전 참 너무너무 좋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맛있는 거 같이 먹자. 어? 언제 밥 먹어요? 어, 나 너희하고 밥 먹고 싶었어. 이거 이런 말이에요. 나 너희, 너희라고 유월절 너희들하고 같이 밥 먹고 싶었어. 사랑하는 사람하고 꼭 밥 먹고 싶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유월절 너희들하고 꼭 밥 같이 먹고 싶었어 하시면서 지금 유월절 함께 식사 나누신 장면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장면은 우리에게 유월절을 다시 떠오르게 만듭니다. 유월절. 여러분, 유월절이 뭐예요, 여러분? Passover. 예. 그 애굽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죽음의 심판을 내리셨을 때 그게 넘어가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라진 모든 집에는 어떻게 됩니까? 예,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그런데 그 피가 없는 곳은 모든 가정의 장자들이 다 죽었습니다. 심판이 임했습니다. 그 유월절을 기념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 유월절에 관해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아멘. 여러분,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세상 나라 백성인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지가 드러나게 되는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이것입니다. 세상 나라는 왕이 백성들의 살과 피로서 왕과 가문을 배불리게 하는 나라입니다. 네. 세상 나라는 왕이 그 백성들을 무겁게 만듭니다. 네. 그러니까 통치자가 백성들을 무겁게 만들어요. 무거운 짐을 주고요, 노역을 시켜서 곤욕스럽게 합니다. 네.
폭력과 권력으로 통치합니다. 그렇게 세상 왕은 백성들의 살과 피를 대가로 자신을 배부르게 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를 그 억누르고 있는 세상으로부터 구원합니다. 노역에서 건져줍니다. 그리고 큰 심판들로부터 속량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대하십니다. 그렇게 세상 나라는 백성들에게서 안식을 뺏고 하나님 나라는 백성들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안식케 하신 게 뭐예요? 바로 출애굽, 유월절이었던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는 백성들에게 안식이 주어진 나라일까? 그 원리는 뭐예요? 왕이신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능력이 많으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지난 밤중에도 우리를 위해서 열일하셨습니다. 졸지도 주무시지 않는 하나님 덕분에 우리가 졸다가 어젯밤도 잤습니다. <laughs> 내일을 염려하지 않고. 왜요? 하나님이 지난 밤중에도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셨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아, 전 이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왕이 백성들을 위해서 가장 맨 앞에서 솔선수범하는 나라예요. 내일 소풍 가는 건 자녀인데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김밥 싸는 거는 엄마란 말이죠. 왕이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고 은혜와 진리를 부여하면서 그 왕의 은택을 받는 백성들은 성은이 만극합니다 라고 감사하면서 왕의 그 은혜로움을 칭송하는 나라, 그리고 그 왕의 은혜로움을 닮아가는 백성들의 나라, 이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그 은택을 매일매일 평생 누리는 우리들은 참으로 복 있는 자들입니다. 너희를 빼어내리라. 그죠? 너희를 빼어내리라. 고역에서 건지리라. 구속하리라. 너희를 백성 삼으리라 하고 하시는 유월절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그렇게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 열일 희생하시는 그 나라의 왕 되신 하나님의 섬김을 나타내고 있는 절기가 유월절이에요. 우리가 명절에 고향집 가면 아, 엄마, 아빠 뭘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 그죠? 예, 그 풍성한 것들로 충만해지는 것처럼 우리가 그 풍성한 하늘의 명절의 은혜를 매일 누리는 잔치집에 초대받은 브이아이피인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모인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기념하는 저녁이 되면 밤이 되기 전까지 애찬을 누렸다고 해요. 그리고 포도잔을 총 네 번에 걸쳐서 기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 첫 번째 유월절 축사, 유월절 축사, 뭐 이번 유월절에 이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축사하고 첫 번째 포도, 포도주 한 잔 기념. 자녀들이 아빠 유월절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 부모님들이 아버지가 아, 유월절은 이러이러한 의미란다 라고 하면서 요 반찬 보이지? 쓴나물 이거 우리 고생했을 때 잊지 말란 뜻이야. 그 반찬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두 번째 잔을 마시고, 그리고 이제 빵을 가져오죠. 빵을 가져온 다음에 이걸 뗀 다음에 그거를 쓴 나물과 함께 달콤한 과일 소스에 찍어 먹는 거예요. 맛있겠죠. 그러면서 식사를 나누면서 세 번째 잔. 네. 아침부터 먹방이죠, 그죠? 그 다음에 막 이제 그 은혜 감사해서 시편 찬송을 막 불러요. 그리고 마지막 잔을 마시면서 유월절 애찬이 마무리가 돼요. 총 그렇게 네 번에 걸쳐서 마셨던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본문 어, 참고 구절 띄워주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 유월절이, 자 십팔 절 보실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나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자, 예수님께서 이제 이후에 포도주와 잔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시는 거는 세 번째 포도주 잔과 애찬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거냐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이 유월절 잔치가 맨 마지막 네 번째 잔과 더불어 클로징이 돼야 되는데 그 네 번째 잔을 마시지 않겠다, 먹지 않겠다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포도나무에서 난 곧 네 번째 포도주 잔을 다시 마시시는 때가 여러분 언제입니까? 그것을 이렇게 설명하신 겁니다. 그림 언어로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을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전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이 세 번째 포도잔과 음식을 마신 후에 이 성찬식을 기념하시면서 새로운 전통을 세우시면서 어, 너희가 이제 앞으로 이 성찬식을 계속해서 이 포도주와 이 떡을 통해서 나를 기억하라, 나를 기념하라라고 하는 새로운 전통을 세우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근데 이는, 이건 뭐냐면은 결국 유월절을 완성하는 음식 네 번째 포도주가 뭐예요? 자신의 몸과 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신의 피가 곧 포도나무에서 난 포도주이며 그 포도주를 제자들이 함께 마심으로 마침내 유월절 잔치를 마무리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에서 가나의 혼인잔치를 기억하십니까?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예수님이 하인들로 명해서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셨지요. 보통 잔치집은 처음에 좋은 포도주가 나왔다가 나중에는 질이 점점 떨어져요. 그죠? 근데 이 포도주를 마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한 예수님의 기적적인 그 포도주를 마신 사람들의 반응이 뭐였어요? 이 집은 뭐가 더 좋아요? 나중에 것이 더 좋아요. 나중에 것이 더 좋아요. 이 잔치집은 나중에 오히려 가장 좋은 포도주가 나와요. 그 맨 마지막 포도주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으로 흘리신 당신의 피, 곧 포도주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심으로 우리가 맛보게 되는 포도주가 가장 맛있는 포도주로서 우리가 이 잔을 마심으로 마침내 유월절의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한평생 죄의 종 노릇하면서 죽기를 무서워하는 종의 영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한평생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며 살아가면서 쌓이는 것은 슬픔밖에 없어요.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폭삭 속았수다. 여러분 보셨나요? 한평생 한평생 예, 한평생 그렇게 속았수다. 예. 내 몸을 이 썩어져 가면서 그 일을 쉴 수 없는 인생, 이 고달픔. 그런 우리 인생을 위해서 예수님이 친히 자신을 희생하시고 백성들을 위해 열일하심으로 마침내 우리를 향한 구원을 완성하신 거예요. 백성들의 살을 마르게 하고 백성들의 피를 흘리게 만들어서 자신을 배부르게 하고 자신의 집을 위해 잔치상을 치르는, 예, 자기 집을 위해서만 잔치, 잔치상을 매일매일 향연을 여는 그 세상 백성들과는 달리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흘려 목마르지 않게 하시며 자신의 살을 찢겨 백성들을 배부르게 하시는 참된 목자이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형제와 이웃에 대한 섬김과 희생을 강요한 나라가 아니에요. 당신 나를 위해서 희생해라. 상대방에게 섬김과 희생을 강요한 나라가 아니에요. 여러분, 배우자에게 절대 그렇게 희생, 희생 강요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신군요. 먼저 몸소 희생하신, 내 피를 쏟은, 자신의 살을 찢기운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과 희생의 나라입니다. 왕이 먼저 섬기는 거예요. 왕이 먼저 희생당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것을 먼저 보이시고 나타내신 거예요. 내가 먼저 노동하고, 내가 먼저 희생하고, 내가 먼저 양보하고, 내가 먼저 형제의 필요를 충만케 하는 곳. 나의 일을 돌볼 뿐더러 남의 일을 돌아보아 주님의 기쁨을 충만케 하는 곳. 그것을 우리 몸으로, 삶으로, 일상으로 체득하는 곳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의 공급과 섬김을 받는 그분의 몸과 지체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교회를 위해서 지금도 열일 봉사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섬기고 계십니다. 그 섬김을 받은 우리가, 아니 도대체 이 나라는 어떻게 왕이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열일을 해? 아니 왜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이 우리를 이렇게 섬겨주세요? 우리가 뭐라고? 그 거꾸로 된 세상 질서와는 거꾸로 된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를 그림원으로 나타내는 이 세상의 유일한 공동체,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이 파송된 곳이 세상입니다. 우리가 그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하는 자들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의 공급과 섬김받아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이제 봉사하고 수고해서 이웃과 만물을 충만케 하는 곳 교회인 것이죠. 이 유월절을 통해 스스로 유월절이 되심을 통해 우리에게 참된 하나님 나라의 희생의 길을 나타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따스한 교회 허락해 주신 참 귀한 유산이 있습니다. 이웃사랑 헌금이라고 하는 제도랑 애찬 헌금이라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어떤 한 지체가 분기회 때 이제 이런 피드백을 한 거예요. 목사님, 저희는 헌금을 할 때 교회를 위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교회 밖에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만 드려지는 헌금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개척 초기였거든요. 예. 아, 좋습니다. 피드백을 받아서 이웃사랑 헌금 제도를 만들었는데요. 아, 이게 얼마나 복된지요. 예. 아직 공개 단계는 아니지만 그 정말 필요한, 예, 가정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가정에 너무나도 적실한 때에 그 헌금이 전달되었었을 때에 한 개인의 삶이 회복되고 가정의 일용할 양식들이 채워지게 되면서 일상과 생활을 회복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미 일어났고 앞으로도 일어나게 됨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목사님, 혼믿음 자녀들도 함께 값없이 젖 없이 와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거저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마음으로 피드백이 들어와서 시작된 게 뭐냐면 따스한 우리 따스한 애찬헌금이었던 겁니다. 요즘에 따스한 베이커리를 하는데 예스플라자에 있는 학원 아이들이 저걸 먹으면서 우리 김나라 전사님 계실 때 막 이렇게 엄지척을 하고 갑니다. 엄지척을 하고 갑니다. 어제도 저도 이렇게 있었는데 그 발레복 입은 아이들이 와가지고 여자아이들이 꼬마애들 와가지고 목사님 너무 맛있어요 하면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컴퓨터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보거든요. 근데 어떤 또 삼 층에서 올라온 아이들이 이렇게 빵을 먹으면서 아유, 나 이 교회 다닐까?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예. 이게 사실은 코로나 때에도 이천이십일 년도 때 사실 따스한 베이커리라는 이름은 없었지만 매일매일 매일 간식을 저기다 쌓아놨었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항상 와가지고 이 마스크를 벗고 교회는 못 들어오는데 출입이 안 되는데 항상 그 앞에 와가지고 간식을 먹는 일들이 계속 이어져 왔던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주님의, 주님이 우리에게 살과 피를 떼어주시고 희생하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잔치 공동체구나. 하나님 나라는 늘 삼백육십오 일 잔치구나, 잔치하는 곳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주님의 그 사랑으로 이 세상을 향하여 하늘나라 잔치를 제공하는 공동체, 그것을 위한 물돈 하인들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었습니다. 우리가 물돈 하인이 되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더 가면 갈수록 더 좋은 맛이 나오네. 아니, 이 교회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전통화되는 게 아니라 굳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가면 갈수록 더 좋은 맛이 나네?
라고 칭찬과 명성 얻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함께 오랜만에 우리 예수의 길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개 속에서 주님.